좋아, 좋아. 수비 좋아. 자기 수비만. 자기 수비만. 오케이.
좋아, 좋아.
우선 밀어. 오케이. 지금 좀 욱했어?
아니, 패스해줘야지.
패스, 패스 좀 진정해요.
진영이 줬어야지.
오케이. Good D, good D. Go. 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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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제가 오늘 심판을 너무 심하다.
아, 우리도 심하니까.
자, 좀 진정하면서 해요. 진정하면서. 이게 안 좋구나. 예. 좀 가까이 가서 슛 쏴도 돼요. 가드, 가드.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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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밀고.
오케이, 오케이. 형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man, nice man. 아우, 까비.
괜찮아, 괜찮아. 수비해야 돼, 수비. 앞에서, 앞에서. 못 들어오게 앞에서. 오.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안 다치게.
까비, 까비, 까비.
앞에서, 앞에서. 야.
좋다, 좋아. Nice. Nice, nice.
저걸 막아줘야 되는데. 저 help를 해줘야지. Nice, nice.
자, 다리로 쫓아가야 돼, 다리로.
괜찮아, 괜찮아. 하나, 하나 해, 하나 해.
너무 좁아. 그 중앙 high가 너무 좁아요, 여기 지금.
Nice. 진영아.
무조건 슛이야. 무조건 슛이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하나만 해, 하나.
자, 화이팅!
이게 슛이 없는 기회야. 뭔지 알겠어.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패스, nice 패스! 그래, 우리 넣으면 돼.
자, 비좁을 때 그렇게 주지 마.
실책 줄이자, 실책 줄이자. 실책. Good shot!
자,
실책 줄이자.
점수 줄여야 돼, 점수. 수비 하나.
Nice 수비, nice 수비!
같이 달려가줘야 돼, 쭉쭉 같이.
Good shot, good shot. 큰일 났다, 이씨.
자, 사이드에서 같이 쭉쭉 달려줘야 돼. 공격 의사가 하나도 없잖아, 지금. 이렇게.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진정.
1분 남았습니다.
자, 볼 보지 말고 사람 봐야 돼, 사람.
아, 이 새끼 촬영하고 나가야겠구나.
자, 사람 먼저 체크해야 돼요. 볼 보지 말고.
드리블 쳐야지! 진영아, 그럴 때 드리블 쳐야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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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진영아, 그럴 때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뭐야? 카운트, 카운트? 5초 남았습니다. 5, 4, 3, 2, 1.